캐나다 고등학생들은 마약성 진통제 오피오이드의 효과를 역전시키기 위해 사용되는 Naloxone을 투여하는 방법을 훈련받을 예정입니다. The Advanced Coronary Treatment 재단은 캐나다 고등학생들을 위한 훈련 프로그램에 오피오이드 과다복용 반응 훈련을 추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캐나다 고등학생들은 심폐소생술과 외부 제세동기 사용법과 위기 상황에 대처하기 위한 훈련을 무료로 받고 있습니다. 에이씨티 재단은 오피오이드 과다복용 대응 훈련은 청소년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비상사태에 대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캐나다 공중보건청에 따르면 지난해 일월부터 구월까지 오피오이드 독성으로 사망하는 사람이 오천삼백육십팔 명을 넘었습니다. 이 중 구십사 퍼센트가 사고로 사망했습니다. 에이씨티는 십오 세에서 이십사 세 사이의 캐나다인에 대한 피에이치에이씨의 관찰이 무뎌짐에 따라 현재 오피오이드 과다복용 관련으로 병원 진료를 필요로 하는 인구가 가장 빠르게 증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에이씨티 재단은 천팔백 개 학교에 걸쳐 사백팔십만 명 이상의 캐나다 고등학생들과 팔천삼백 명의 교사들에게 심폐소생술을 훈련시켰습니다. 매년 오만 오천 개 이상의 마네킹이 훈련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 전국의 학교에 기부되었고 삼십오만 명의 고등학생들이 생명을 구하는 기술을 배우고 있습니다. Naloxone의 적절한 사용은 개인, 가족 및 지역사회에서 매일 영향을 미치고 있는 약물 과다복용 위기의 비극적인 결과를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에이씨티 재단에 기부하거나 자원봉사 및 파트너가 되는 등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약물 과다복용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한 프로그램을 도울 수 있습니다. 위키백과에선 Naloxone을 헤로인과 모르핀 또는 다른 아편 유사물질의 과다 복용으로 인한 호흡 저하를 역전시키기 위해 응급 상황에서 정맥주사로 사용되는 아편 길항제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